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세이코인 종목인데요. 오늘 날짜 고가 484원, 현재 가격은 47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가던 세이코인이 오늘 날짜 소폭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제 날짜도 큰 폭의 상승 흐름을 가져갔다가 미끄러졌던 이유는 바로 중동 전쟁에 대한 지정학적 리스크였죠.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에게 선제 타격을 했고 그로 인한 상호 공습이 이어졌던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상호 공습이 종료됨에 따라 숨고르기에 돌입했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중동전쟁 리스크에 따라서 그 영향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내전으로 인해서 확장 가능성은 지금 낮아짐에 따라 단기적인 조정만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리가 크게 우려하고 있는 건 바로 중동 전쟁의 확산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면전으로 돌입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큰 폭의 하방 압력을 받아줬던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세이코인은 완벽한 바닥 구간을 다지고 이렇게 W 반등이라고 하죠. 지금 W자 반등, 쌍바닥을 다지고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세이코인이 이렇게 상승 흐름을 가져갈 만한 긍정적인 이슈 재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현재 세이코인이 이렇게 상승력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세력들에 의해서 지금 상승이 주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최근에 움직임을 보시면 이렇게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단기 이평선 7일선이 14일선을 뚫어주면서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습니다. 지금 현재 60일선까지도 위로 지금 캔들이 안착되면서 긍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현재 우리 코인 시장의 거래 대금은 많이 줄어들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는 고금리에 대한 영향으로 미 증시 달러가 강세를 지속함에 따라 우리 코인 시장의 자금이 미 증시로 많이 이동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거래 대금이 지금 축소된 부분이지만 그 와중에도 지금 세이코인이 이 상위권의 거래 대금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세력들이 지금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이 라인을 지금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가장 많은 매물대를 형성했던 부분이 해당 여기 라인 단가입니다. 그런데 해당 여기 라인을 돌파시켜 줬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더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제 9월 금리 인하는 확정적으로 나와줬었는데요. 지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은 긴축 종료 선언을 했습니다. 커지는 빅 컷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와 주고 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은 물가가 잡혀가고 있는 수치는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 노동시장이 더 이상 냉각되는 것을 추구하지 않는다. 노동시장을 강력하게 지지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금리 인하를 확실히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 우리는 9월 금리 인하가 25bp일지 50bp일지 시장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앞으로 나와줄 고용 지표를 통해서 금리 인하폭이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거래 대금이 터져주지 않고 있는 와중에도 세력들이 자금을 쏟고 있다라는 것, 9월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고 나면요, 더 많은 자금을 투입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자금 유입으로 엄청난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해당 여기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단번에 800원까지 지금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가격에서의 2배가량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전반적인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 와중에도 이렇게 홀로서 양봉의 전환의 움직임과 왔다 갔다 이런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상승으로 올라갈 재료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현재 여기 매물대를 소화시켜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든 추가적인 하락과 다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요. 제가 실시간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느 라인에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지, 해당 라인을 이탈하는 이 저점 신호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저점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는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우리 세이코인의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시면요. 여기 지표를 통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큰 폭의 상승장이 시작됐던 부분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락할 때는 어떤가요? 물량이 지금 하락한 부분이 있나요? 없죠. 바로 이 OBV 차트는 세력들의 자금을 확인할 수 있는 차트인데요. 큰 돈과 큰 물량이 들어오는 걸 표시하는 선이기 때문에 세력 지표라고도 불립니다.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은 아직까지 세이코인을 여전히 물량 쥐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저점에서 물량을 더욱더 모아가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건 다시 한번 2차 상승을 지금 노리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세이코인이 지금 바닥 구간에 있는 와중에 거래대금이 올라와 있고 다시금 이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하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전반적인 시장이 미비한 움직임에서도 이렇게 큰 폭의 상승 흐름을 가져가는 건 그만큼 세력들의 자금이 투입됐기 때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조정을 받아주고 있긴 하지만 다시 이 움직임에서 상승폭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확실한 움직임에서 세력들이 이탈하는 적 없이 이 라인을 지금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된다면 다시금 이 600원 라인을 거치고 800원까지 단번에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세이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데 중요한 건 세력들이 주도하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겁니다. 단번에 급락의 움직임과 다시 상승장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혼자서는 대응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Whale Alert라고 해서 고래를 추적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아래 보시면 시간과 수량, 종목명, 금액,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세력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매수가 됐는지 매도가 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이를 통해서 세력들이 세이코인의 물량 매집이 일어나게 된다면 다시 상승장이 촉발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는 매수가와 비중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상승 구간에서의 조정을 받아주기 전에 비중 조절, 매도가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떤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